안녕하십니까. 봉철명연구소 봉철입니다. 오늘은 작명 이름짓기에 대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작명가라면 모름지기, 불용 한자의 사용의 유무, 의역과 필역의 구분, 한자의 획수에 의한 음양의 조화, 그리고 음영오행과 자원오행 등을 고려한 팔십일 소리에 의한 작명을 하는 것이 가장 이로운 작명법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작명 이름짓기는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작명의 당사자인 신생아가 됐건 개명을 하려는 사람이 되었건 그분들의 생년, 월, 일, 시에 의한 사주의 짜임에 의한 일주의 성정에 의한 운의 흐름을 보고서 그분들이 각기 지향할 미래의 방향성을 놓고 작명을 하여야 하는 게 가장 이로운 작명이라 하겠습니다. 흔히 명리학자들이 말하는 용신법에 의한 작명을 하는 것이 가장 이로운 작명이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